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, 먼저 제 구독자가 천 명이 됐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도 음, 좋은 영상은 아니더라도 열심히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현장은 어, 블럭을 쌌는데요. 어, 구간은 뭐 별로 안 됩니다. 한 이십오 미터, 이십오 미터 정도, 이십 미터 정도 되겠네요. 어, 우선은 제가 이 돌을, 블럭을 내려놨는데 지금 시간이 오전 내에 터파기를 하고, 오전 내는 아닌데 오전 내에 터파기를 하고 또 다른 일을 보다가 이 지금 자갈이 늦게 들어와 가지고 네, 조금 지체됐습니다. 이제 지게차가 저 블럭을 날라주고 있고요. 저 블럭을 이제 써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우선은 놔도 되는데 밑돌이라 발을 걸어서 좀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게끔 한다고 해서 제가 지금 잡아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수평이랑 이런 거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해야 될 것 같아요. 밑에 바닥면은 수평을 맞춰야 되니까 발을 걸어서 어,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좌우 수평하고 앞뒤 수평을 저렇게 맞추고 있거든요. 그래야지만 밑돌이 잘 올라가야지만 위에 돌도 틀어지지 않고 이렇게 밑돌 작업을 할 때 수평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발을 걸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밑돌만 놓고, 밑돌 놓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
밑돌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서 수평을 맞춰줘야지만 윗돌도 나머지 돌들은 제가 그냥 집게로 놔도 이렇게 홈이 뒤에 파져 있기 때문에 앞부분하고는 다 맞거든요. 어, 밑돌 놓는 거를 하고 나면은 아마 빠르게 빠르게, 어차피 이 단밖에 안 돼요 여기는. 그래서 이 단밖에 안 돼서 빠르게 빠르게 다음 단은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오늘 현장이 여기가 오늘까지라서 내일은 또 다른 현장에 가거든요. 그래서 어, 내일은 다른 차가 와서 아마 이렇게 발을 걸고 다시 할 겁니다. 물론 제가 오면은 뭐 쉽게 할 수는 있는 일을 좀 어렵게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제 현장이 아니라서 이렇게 보시면 하고 난 다음에 망치로 좀 때려요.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. 자갈이 더 들어와야 되는데 어, 오늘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찌됐든 뭐 저는 현장이 오늘까지라서 어, 오늘은 제가 틸로를 차고 왔지만은 내일은 또 틸로를 뛰고 가야 돼요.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틸로를 뛰고 하는 작업이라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저 고무망치가 생각보다 강해요. 무겁고, 무겁다기보다는 때리는 힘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이 단이라 이렇게 저희가 그 뭐야 골재를 깔고 하지만은 다른 데 좀 높게 올라가는 단들은 어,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해야 되거든요. 이게 뭐 쉽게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뭐 무너져도 제 책임은 아니라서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요? 블록을 계속 날라주고 있습니다.
블럭이 이렇게 구십 도로 돌아갈 때는 저 뒤에 그 여기 보면은 날개가 있거든요. 이 날개를 깨고 구십 도로 이렇게 돌려, 돌릴 수가 있거든요. 어떤 일이든 장비는 저는 즉흥적인 거를 좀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은 기본은 있는데, 항상 기본은 있어요. 근데 그 기본에서, 어, 상황에 따라, 상황에 따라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상황에 따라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점을 인지하셔가지고 작업하실 때, 어, 참고하셔가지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하시는 게 아무래도, 예, 아무래도 자기 발전에 아마 장비를 잘하느냐 못하느냐는 진짜 그 즉-, 즉흥적인 거를 잘 해야 되는지 해야 하는지 마는지의 그 차이인 것 같아요.
고무망치로 때리는 것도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많이 높을 경우에는 장비로 누르지 않고 이렇게 좀 걷어내고 난 다음에 하는 것 같아요. 그립이 좀 크면은 좋을 텐데, 어, 그립이 아직 제가 짧은 거라 이럴 때는 좀 그립이 좀 큰 게 있었으면 좋을 뻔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뭐 잡는 데는 문제 없는데 좀 더 안정적으로 잡느냐, 뭐, 뭐 그 차이겠죠. 어, 좀 앞에 패턴이 있어가지고 그 패턴에 맞춰서 지금 하려고 저쪽 거를 먼저 쓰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항상 사람들이랑 같이 작업을 할 때는 천천히 천천히 하셔가지고 작업하시길 바랍니다. 사고 안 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, 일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먼저 우선이기 때문에 항상 작업하실 때는, 사람하고 같이 작업할 때는 항상 천천히 하셔가지고 아무 사고 없이, 하루하루 사고 없이 이렇게 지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밑돌을 쭉 놓고요. 위에다가 다시 저기 블록 높이만큼, 블록보다 조금 적게 어, 골재를 넣을 거예요. 쇄석을 넣고 그 다음에 다시 어, 블록을 놓을 거예요. 아마 그러면은 어, 끝날 것 같습니다, 오늘. 근데 오늘 아마 다 못할 거예요. 오늘 작업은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, 이런 식으로 보강토를 쌓고 한다는 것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어, 이렇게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을 또 여러분들한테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